꿀단지 업! 안녕하세요. 꿀단지 업사이클링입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화요일이라 제가 물건을 해갖고 온 날이에요. 자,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은요, 지금 화면에 보이실 거예요. MCM 토드백입니다. 자, 제가 요걸 들어서요, 조금 잘 보이는 데다 옮겨 볼까요? 자, 그러면 우선 여기 보이는 가방들을 치우고요. 네, 이 가방도 옆으로 놓고, 자, 잘 보이는 곳에다가 올려놓겠습니다. 자, MCM 토드백이고요. 그냥 기본 스타일이에요. 검정이다 보니까 블랙이다 보니까 요거는 언제 어디서나 계절에 관계없이 사용하시기 너무 좋다는 거. 유행 안 타죠. 그리고 요즘은 조금 미니백들이 유행이기 때문에 이렇게 작은 사이즈의 가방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 흠집은 별로 없습니다. 네, 장기스가 별로 스크래치나 이런 오염이 있을 수 있는데요. 네, 그닥 많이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이쪽으로 옆에 보시고요. 그 다음에 뒤쪽이고요. 네, 아랫면, 네, 아랫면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네, 이렇게 보시면 이런 장식, 요거는 제가 갖고 와서 조금 닦아놨습니다. 자, 안에를 한번 볼까요? 여기 안에는 지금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스냅으로 똑딱이 자석 단추가 있고요. 그리고 자, 이렇게 보시면은 네, 이렇게 잘 어떻게 봐야 되나요? 네, 수납칸이 이렇게 돼 있고요. 요 앞쪽에 하나 있고 뒤에는 네, 자크로 된 수납칸이 하나 보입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네, 그닥 많이 네, 잘 안 보이네요. 죄송합니다. 이렇게 수납칸이 보이는데요. 아주 오염 같은 거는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은 보이시죠? 네, 조금 잘 보이네요. 이렇게 해서 수납칸이 자크로 되어 있는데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딱 하면은 알아서 똑딱 소리가 나고 닫힌다는 거. 자, 이런 거는 깔끔하지 않나요? 네, 쓰기 좋고요. 네, 기본 스타일이기 때문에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봐도. 요즘은 가방이 많이 안 나와요.
네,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어떤 어떤 가방을 조금 구해달라 해달라고 조금 네, 댓글도 올려주시는데요. 실상 그렇게 갖고 오기가 어렵지는 않습니다. 왜? 어느 날 어떤 가방이 나올지 저도 모르는 거거든요. 예, 완전 복불복이죠. <laughs> 네. 하지만 그런 댓글을 봤을 때 그런 거를 많이 참고해서 갖고 오려고 노력은 부단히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 코로나 항상 조심하시고요. 네, 감기도 조심하시고 건강 조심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간단하게 MCM 토드백 소개해 드렸고요. 요거는 지금 제가 판매가 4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나기 전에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고맙습니다.